애교 머신 간다. 뀨, 수박짱.
아애교 토 나온다.
짱, 괜찮아.
왜?
애교 저 패버릴라.
나쁜 사람? 너무나 무죠. 킥당하진 않겠. 아이씨. 야! 유하연아. 아, 애기 릴카짱 해볼까? 애기 공주짱. 애기 공주짱은 핑크가 좋은 것이에요. 하와와와. 핑크 주시와용.
I don't know who you are.
하고 싶은. 아! 왜 안, 아씨, 애기 공주짱 impostor인 것이 와요. 아, 나 발견됐다. 한 번만 살자. 아, 이겨야지. 말투 때문에 파랑 죽인다. 애기 공주짱.
I will find you.
아, 애기 공주짱.
And I will kill you.
Impostor 거의 가보자. 아씨, 애교할 시간 좀 줘라. 아, 또 크라운이야. 아, 나 오래 살아야 돼. 나 죽이지 마라. 응, 애교 머신 간다. 애교짱. 애교짱은 아니에요. 파랑. 죽인다. <laughs> 나쁜 사람?
닥쳐라!
애교짱 너무나 무죠.
닥쳐라!
<laughs> 갈색짱이 나쁜 사람?
닥쳐라!
버린 애교짱. Impostor nice nice. 아, 오. 빨강짱이랑 있었다노.
애교짱 나 왜 따라다니냐.
아애교 토 나온다.
짱 미워 주대요.
왜?
<laughs> 애교짱 미워하지 말아주대요.
왜 저래 진짜.
토 나온대. 토하면 역류성 식도염 걸려서 아야 해요.
저녁 먹으면 또 올라온다.
아니. 누구야? 아, 애교 머신 <laughs> 빨강이 나 찍었어. 이 수박놈이, 이런 수박놈. 아기를 카짱은 <laughs> 수박놈이가 짜증나요. 큐 큐 수박짱. 흰색 아까 옆에 있었는데? 야, 이 수박놈아.
애교가 너무 더러워서 미안.
미안하다면 큐 괜찮아. 아, 읽지 말아요. 아, 나도 모르게 읽게 돼.
지금 즐기고 있어 이 누나.
반론 릴카짱은 너무나 힘들다는. 뭐야? 애교쟁이니까 귀여운 거. 색깔도 핑크. 이번에 애교의 정석, 그러니까 애교란 애교는 다 보여주는 걸로 해보자. 뀨.
뀨. 친구들 언제 와? 친구들 언제 와? 아, impostor. 아, 근데 애교쟁이면 죽을 확률이 높은데. 아, 이속 너무 느린데? 아니, 실화냐고. 너무 답답한데? 에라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이쁘게 태어난 건데.
한국인들 뜨게 해야 함. 미국 서버 가면 다들 이속 1로 함.
아, 누구야? 보라색, 보라색. 어, 들킴? 보임? 띄워. 볼게요. 오. 쭈, 누가. 핑크는.
애교 저 패버릴라.
핑크는 애교 접해버릴라. 핑크는 쪽장해. 아, 감사합니다.
손이고 듣고만 있었는데 손님한테 라고 했습니다.
Thank you, thank you 고맙습니다. 아, 손님한테 으라고 했다고요? 왜 그랬어요? 끼우. 오, 노랑짱. 아, 저기. 오오오, 노랑짱! 또 해준 똑땅이. 나랑 노랑짱이랑 같이 인바디 재는 거 보고 다들 왜 핑크짱 말 무시행? 핑크짱 말이 <laughs> 말 같지가 않아? 하... 헐, 패배했어. 에라로 하자, 에라. 에라는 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났는데 남들이 막 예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에라도 힘들어.
에라 말고 에러. 애교 에러.
<clears throat> 킥 당하진 않겠. 아이씨. 야! <laughs> 킥하지 말라고. 알로에니 10개 고마워요.
정의는 승리한다.
와, 킥 너무하네. 세상은 아직 아름다워.